메시 언제 봐도 멋있다. 빠세호. 안녕하세요, 빠꿈군입니다. 이번에 또 위닝일레븐에서 또 엄청난 보상이 있다고 해서 제가 또 안 들어와 볼 수가 없었죠. 자, 어떤 보상이 들어와 있을까요? 함께 보실까요? 자, 선물함을 보니까 업데이트 보너스로 블랙볼 하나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삼억 다운로드 캠페인으로 래쉬포드, 그 다음에 메시, 외질 이렇게 주네요. 캬, 어마어마하네. 한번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넘어가시면 이렇게 블랙볼 일 회랑 그 다음에 래쉬포드, 그 다음 메시, 그 다음 외질 이렇게 다 얻을 수가 있네요. 한번 블랙볼부터 차근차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과연 이 블랙볼에서 누가 나올지. 자, 스페인. 어? 모드리치 아니고? 야, 모드리치! 일단 있긴 하지만 모드리치면 뭐 삼타. 아, 이번에 공짜로 주는 외질. 외질, 그 다음에 래쉬포드. 아, 등번호 십 번 특집이구나. 다 십 번이네. 나 모드리치도 십 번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와우. 포 십 번. 메시까지. 이렇게 메시까지 공짜로 득했죠. 와, 구십칠이네? 처음부터. 어마어마하네. 메시. 메시 한번 키워볼게요. 메시 한번. 오성 트레이너 써버리고. 와, 백 찍네. 야, 백을 주네. 지렸다. 공짜로 백을 줘? 뭐야, 이거. 이거 스탯 뭐야? 어씨, 미쳤다, 이거. 한번 래쉬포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야, 구십팔까지 커, 구십팔까지. 어디 스탯을 보자. 일단 키가 크기 때문에, 키가 크고 빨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다 초록불이고, 일단은 패스 이런 건 좀 떨어지는데 드리블, 볼 컨트롤 나쁘지 않고, 속도 빠르고 순발력, 킥 파워, 파워 좋네. 체력 구십오, 미쳤네. 드롭슛, 빠꾸군이 좋아하는 드롭슛도 있고. 이렇게 되면 메시는 뭐 당연히 바뀌어야지.
그 다음에 요렇게 래쉬포드까지. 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야, 이렇게 공짜로 선수를 퍼줘도 되나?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쨌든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좋은 선수를 공짜로 퍼주는 거는 과연 좋은 선택일지 나쁜 선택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는 이득 봤으니까 여기서 끝!